우리 구청장님께서 입장해 주셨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구호 연습했었죠. 일하는 새로운 네, 그렇습니다. 우리 일하는 동작 새로운 변화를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애쓰고 계시는 곽일화 동작구청장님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이게 너무 열렬하게 환영해 주셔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예. 아, 우리 주민들이 많이 오셨네요. 예. 예. 이 내용, 저는 이제 좀 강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왔는데, 이 강의를 좀 들으신 분도 계실 거고요. 또 이제 우리 못 들으신 분들은 또 새롭게 또 우리 동작구의 정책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또 한 번 들으신 분들은 한 번 더 리마인드를 해서 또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우리 지금 신통 지역에서도 많이 오셨고 우리 일반 주민들도 많이 오셨는데요. 우리 동작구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우리 동작구는 지금 한 78만 평 정도가 개발 중에 있습니다. 동작구가 이제 왜 이렇게 개발이 늦었느냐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죠. 아, 우리 동작구는 왜 개발이 늦었을까? 우리 부동산 쪽에 계신 분들은 웬만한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 뭐냐면 옛날부터 강남의 강만 건너면 성수동인데 성수동이 왜 저렇게 낙후돼 있을까? 아, 정말 이해가 안 돼. 저기는 아마 반드시 개발될 거야. 그 몇십 년 전만 해도 그렇게 얘기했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성수동이 지금 엄청 개발됐죠. 마찬가지로 이제 강남에서 서초가 이제 개발되면서 이 강남의 개발이 서진을 하게 되는데, 서진을 하게 되면 그 끝은 동작일 거야. 이게 우리 부동산 하신 분들은 거의 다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. 근데 언제 개발되지? 이제 그랬었죠. 근데 우리 흑석동에 보시면 마크힐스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. 그 마크힐스라는 아파트가